안녕하세요, 민영석입니다. <clears throat> 이번 시간에는 트럼프 카드를 이용해서 어, triad를 연습하는 방법에 대해서 설명을 하겠습니다. 어, triad 삼화음의 중요성은 제가 저번 시간 어, triad 연습 방법 일 편에서 어, 설명을 했으니까 어, 그 비디오를 참고하시기 바라고요. 음, 이번 시간에 어, 소개하는 이 연습 방법은 저번 시간에 triad 연습 방법보다 훨씬 고난도, 고난이도예요. 우선 어, 우리가 트럼프 카드를 보면은 어, 이런 식으로 네 개의 모양으로 이루어져 있죠. 어, 다이아몬드, 클로바, 하트, 스페이드. 그 다음에 우리가 triad를 한번 생각해 봅시다. Triad도 네 가지 종류가 있죠. Major triad, minor triad, augmented triad, 그 다음에 diminished triad. 그러면은 이 트럼프를 가지고 무엇을 하느냐? 각각의 어, 모양에 우리가 어, 다이아몬드 카드들이 있어요. 여기 다이아몬드 카드들이 있는데 이 뒷면에 C triad부터 쓰는 거예요. 그 다음에 어, 그 다음 카드에는 예를 들어서 뒷면 D flat triad 또는 C sharp triad, 그 다음에 D triad, 그 다음에 어, E flat 또는 D sharp triad, 이런 식으로 해가지고 열두 개의 어, 모든 major triad를 다 어, 굵은 매직으로 뒷면에 써요. 그 다음에 어, 이 클로버 카드에는 어, 전부 minor triad 표시를 하는 거예요. 뒷면에다가. 그래서 뒤에다가 어, C minor triad라고 쓰고, 그 다음에 어, 여기는 D flat minor triad 또는 C sharp minor triad 두 개 다 쓰는 게 좋아요. 그래서 순간적으로 우리가 봤을 때 어, D flat minor가 편한 사람들은 D flat minor로 어, 인식을 해도 되고, C sharp minor가 편한 사람은 어, C sharp minor로 인식해도 돼요. 그래서 열두 개의 minor triad의 이름을 뒷면에 다 쓰게 됩니다. 그 다음에 어, 우리가 augmented triad에서는 우리가 이렇게 하트 이 뒷면에 어, 열두 개의 triad를 C 어, augmented triad, 그 다음에 마찬가지로 D flat augmented triad 또는 C sharp augmented triad 이런 식으로 쓰고, 그 다음에 <clears throat> 음, 우리가 이 스페이드 카드 뒤에는 어, C부터 C diminished triad, 그다음에 마찬가지로 D flat 또는 C sharp diminished triad 열두 키 순서대로 쫙 씁니다. 그 다음에 D diminished triad 이런 식으로 쫙 써요. 그 다음에 뭘 하냐면은 섞어줍니다. 여러분들 카드 다 섞을 줄 아시죠? 이렇게 해서 제가 카드를 만져본 지 너무 오래돼가지고 잘 못 섞을 수도 있어요. 어찌됐든 간에 이런 식으로 섞은 다음에 어, 많이 섞어줄수록 좋아요. 섞어서 어, 한 장씩 어, 늘어놓는 거예요. 이런 식으로. 그러면 여기 뒤에 어, 각각의 triad들이 어, 랜덤으로 나오겠죠. 그럼 그거를 책상 위에 그냥 깔아놓고 쫙 깔아요. 책상 위에 깔아놓고 어, 이거 순서대로 triad를 연주를 하는데, 예를 들어서 어, 나온 순서가 아니 B flat augmented triad, F sharp minor triad, C triad, G minor triad, A flat diminished triad가 나왔다고 한번 어, 가정을 합시다. 그러면은 우선 어, 일 번 줄에 top note가 오고 이 번 줄에 top note가 오고 삼 번 줄에 오고 상관없어요. 어, 어디서든지 다 이 triad를 연주를 할 수 있어야 되는데, 중요한 거는 뭐냐면은 어, 예를 들어서 B flat augmented triad를 우리가 어, 삼 도가 top note가 오게 연주를 하게 되면 D, 그 다음에 B flat, F sharp이 되겠죠. 요 모양이 되겠죠. 그 다음 F sharp minor triad로 이동할 때 top note가 가장 근거리로 움직일 수 있는 triad로 이동해야 돼요. B flat 어, augmented triad를 여기서 연주했다가 F sharp minor triad를 여기서 연주한다거나 이러면 안 돼요. 이렇게 된다는 얘기는 어, triad 모양에 의존해 가지고 triad를 연주하는 게 돼요. 그러면 이거는 어, 앞으로 어, 아주 고급 레벨에서 나오는 triad를 이용해서 아웃으로 연주하는 거를 하는데 아무 도움이 안 돼요. 이런 식으로 하면. 그래서 B flat augmented triad가 이게 top note가 D가 오는 포지션에서 B, 어, B flat augmented triad를 쳤으면 F sharp minor triad의 어, top note가 이 D하고 가장 가까운 어, 위치에 있는 F sharp minor triad를 연주할 수 있어야 돼. 그러면 C 샵이 되겠죠. 그래서 C sharp A, F 샵이 되겠죠.
그 다음 코드가 C triad예요. 그러면 C triad를 어, F sharp minor triad에서 top note가 어, C sharp이었으니까 C로 이동해야 되겠죠. 다시 말해서 F sharp minor triad에서 E가 top note로 오는 C triad로 이동하지 말라는 얘기예요. F sharp minor triad 다음에 가장 가까운 triad C triad로 이동할 수 있어야 돼요. 그 다음에 G minor triad 같은 경우는 어, top note가 B flat이 오는 어, triad가 있고 D 어, top note가 D, D에 오는 triad가 있어요. 이런 경우에는 어, 결국 C로부터 B flat이나 C로부터 D의 거리가 유사하기 어, 똑같기 때문에 우리는 뭐 여기서 아무데로 가도 상관없어요. 이런 이런 경우에는 거리가 똑같을 때는. 그럼 C에서 어, 우리가 G minor triad로 top note가 D 오는, D가 오는 G minor triad로 이동했다고 칩시다. 그 다음에 마지막으로 A flat diminished triad. 여기서는 top note가 움직이지 않아도 되죠. D가 top note가 올 수 있으니까 그러면 이렇게 되겠죠. 이거를 어, 요 위치에서만 하지 말고 만약에 어, 모든 위치에서 다 해야 돼요. 그러면은 이 번 줄에 어, B flat 어, augmented triad F sharp이 top note가 오는 위치에서 치게 되, 연주를 하게 되면은 이렇게 되겠죠. 그러면 F sharp minor triad도 어, F 샵이 top note가 오는 F sharp minor triad가 되고, 여기서 가까운 C major triad는 어, G가 top note가 오는 C triad가 되겠죠. 그 다음에 여기서 어, G minor triad 이동할 때는 G가 계속 머물러 수 있으니까 가장 가깝죠. 이런 식으로 되겠죠. 그 다음에 A flat 어, diminished triad가 올 때는 바로 반음 위에 A flat 어, 음이 top note가 오는 A flat diminished triad. 네, 이런 식으로 연, 연습하면 됩니다. 어, 그래서 이거를 가능한 한 어, 모든 포지션에서 예를 들어서 어, F 샵이 top note가 오는 일 번 줄에 top note가 오는 B flat 어, augmented triad에서 출발을 한다거나 그러면 F sharp minor 곧바로 이렇게 되겠죠. 어, 그래서 F sharp top note, B flat top note, D top note가 오는 어, 이 모든 포지션에서 어, B flat top note, D top note 여기서 시작할 수 있을 테고, 이 번 줄에서도 마찬가지로 어, D의 top note가 오는, 오는 케이스, 어, 그 다음에 마찬가지로 어, B flat 어, augmented triad에서 F sharp top note가 오는 케이스, 이 케이, 어, 이 포인트에서 전부 시작할 수 있으면 됩니다.
그래서 이게 처음에는 어, 첫 번째로 이 triad의 구성, 구성음과 각각의 구성음의 어, 어, scale degree를 완벽하게 알지 못하면 절대로 불가능해요. 그래서 시간이 처음에 좀 오래 걸릴 거예요. 그래서 한번 어, 카드를 이런 식으로 쫙 섞은 다음에 아까 제가 보여줬듯이 제가 카드 섞는 걸 잘 못해요. 해가지고 또 이렇게 늘어나요. 한 어, 다섯 장 정도에서 간신히 할 수 있었고, 그 다음 조금 실력이 늘었다 그러면 한 열 장 정도 뽑아가지고 책상에다 쫙, 어, 이 뒷면을 쫙 늘어뜨리는 거예요. 책상, 책상에다가. 그래 놓고, 어, 또, 어, 이런 식으로 하면 돼요. 그 다음에 세 번째 단계에서 무엇을 하냐? 이거를 메트로놈을 틀어놓고 in time으로 그냥 갈 수 있으면은, 어, 이거는 거의 완성됐다고 봐도 됩니다. 왜 중요한지는, 어, 제가 누차 설명했기 때문에 더 이상의, 어, 설명은, 어, 여기까지 하겠습니다. 어, 질문 있으신 분은, 어, 제 이메일 주소 mysjazzg 골뱅이 어, 지메일 점 컴으로 들어오시면 되고, 어, 그 다음에, 어, 또 자세한, 어, 재즈 이론에 관한 내용을 보고 싶으시면 저, 저희 밴드, 어, 블로그인 dreiheit 점 블로그 점 me로 들어오시고, 어, 오늘도 도움이 되셨으면 구독과 좋아요 눌러주시고, 다음 편에는, 어, 이거의, 어, 어, 결정판인 어떻게 triad를 이용해서 아웃으로 연주하는지에 대해서 제가 한번 설명하도록 하겠습니다. 다음에 뵙겠습니다.